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전갈분들 그리고 크로스워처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갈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4월 4일부터 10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전갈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자신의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또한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자신이 보는 형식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체크를 해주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자신의 차트에 영향력이 큰 별자리로 체크를 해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저는 연애 전문으로 유튜브에서 리딩 도움드리고 있지만 다른 쪽으로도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개인 상담 채널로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집에서 전갈분들 리딩 도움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정화하고 바로 리딩 도움드릴게요. 전갈분들과 전갈 상대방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두 분의 현재 상황들, 두 분이 현재 겪고 계신 상황들, 에너지 4월 4일부터 10일까지 두 분의 상황 에너지. 오늘 보여지시는 전갈분들은 무언가 좀 자신을 위해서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들 같으세요. 지금 뭐 학업 중이시라던가 뭐 취업 준비생들, 혹은 정말 그 학업 분야로 좀 힘쓰시면서 일하고 계신 분들 아니실까라고 읽혀지고 계세요. 혹은 뭐 종교단체에서 만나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요. 종교적으로 뭐 문제가 있으셨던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지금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좀 표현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힘겨루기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서로에게 지금은 좀 용기가 나지 않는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마음을 좀 숨기시고 좀 포커페이스들 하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누군가는 정말 이 관계를 굉장히 원하셨었고, 또 누군가는 굉장히 이 관계에 좀 견주시면서 힘자랑?
좀 주도권 싸움들을 하셨던 모습들도 있으세요. 서로가 조금은 밀어내셨던 그런 에너지도 있어 보이시고요. 하지만 현재 서로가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행복을 좀 찾아 나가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서로가 서로의 마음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지 못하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무언가 좀 많이 부산스러운 느낌들도 있으시고, 그에 반해 또 조금은 잔잔해지신 자신들의 마음들 또한 좀 알고 계신, 느끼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세요. 그러면 우주는 전갈분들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우주는 전갈분들 관계 어떻게 보고 전갈분들 원하시는 관계를 좀 움직이게 작동하시게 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하고 계신 부분, 일들을 좀 줄여주셔라, 컴퓨터를 멀리 하셔라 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는요, 전갈분들에게 하셨던 행동들, 언행들 많이 후회하고 계신다라고 나오세요. 또한 전갈분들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나 자신을 위한 용서, 그리고 다른 이를 위한 용서가 필요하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 부분이 전갈분들이 좀 더 앞으로 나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다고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전갈분들과 전갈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 서로가 좀 같은 비전을 쉐어하실 수 없는 그런 분들로 나오고 계세요. 서로가 좀 다른 페이지에 놓여 계신, 그 놓여 계신 선상이 조금은 다르신 분들이시다라고 우주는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 분이 좀 헤어져 계신 분들로 읽혀지세요. 오늘 또한 한번 전갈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이 전갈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체크를 해볼게요. 전갈 상대방분들이 전갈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두 분은 현재 좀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계시고 좀 무언가 새로운 시작, 그리고 어떤 새로운 출발선, 새로운 목표를 위해서 좀 힘쓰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전갈분들에 대한 마음 굉장히 크시다라고 해요. 여전히 품고는 계시지만 자신이 발걸음을 돌리실 수밖에 없으셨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뭔가 마음이 헛헛하기도 하셨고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으셨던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지금 전갈분들에게 다른 이성이 있으시거나 정말 있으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상대방 분들 또한 보여지고 계세요. 자신은 전갈분들에 대한 마음이 여전히 크시기도 하고 다시 샘솟기도 하고 계신데 또한 전갈분들과 관계 이어나가고 싶어 하시는 마음들이 크시지만 그 다른 이성의 여부에 의해서 좀 자신을 이 관계에서 떠나주는 게 맞다라는 생각들 하시면서 좀 자신의 연민에 빠져 계신 분들도 있어 보이시고 또 상대방 분들, 좀 전갈분들과의 관계 포기하고 돌아서신 모습들로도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께서는 전갈분들에게 미안한 마음들 있으셨다라고 나오세요. 그리고 뭔가 창작 쪽, 예능 쪽으로, 예체능 쪽으로 일을 하신다라거나 학업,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상대방 분들, 좀 전갈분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좀 조심스럽게 전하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미안한 감정들 전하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하지만 자신이 그렇게 하지 못함에 많이 화도 나고 속도 상하고 미련이 더 남기도 하고 좀 자신을 많이 깎아내리는? 그러니까 자신을 오히려 더 좀 꾸짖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내가 소식을 전하더라도 전갈분들께서 좀 신경 쓰시지 않을 거다, 무시하실 거다, 거절하실 거다, 그런 느낌들이 커 보이세요. 상대방 분들은 전갈분들에게 정말 자신이 힘이 닿는 데까지 이 관계 좀 리드해 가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 굉장히 커 보이세요. 전갈분들과의 관계에 애정 굉장히 크게 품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슬픈 에너지들도 아직은 갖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무언가 연민에 대한 그런 느낌들도 크게 보여지세요. 상대방 분들, 좀 전갈분들에 대해서 내가 더 배려를 했었어야 한다. 내가 더 큰 마음으로 전갈분들을 감싸주셨어야 했다 라는 생각들 하고 계세요. 현재 전갈분들께서 자신에게 좀 관심이 없을 거다라는 생각들을 다들 하고 계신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무언가 좀 전갈분들이 자신에게 집중하신다라는 생각들이 크신 상태이시고 좀 남몰래 뒤에서 아파하시는 상대방 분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좀 타이밍을 기다리시는 전갈분들과 뭔가 소통이 되실 수 있는, 그리고 전갈분들과 좀 좋은 에너지를 갖고 계실 때, 서로가 나쁜 생각들을 하고 계시지 않은 시점에 좀 자신이 먼저 다가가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기승전갈 오늘도 나오고 계시고요. 재회 굉장히 바라시지만 겁나시기 때문에 다가가시지 못하는 모습들 오늘도 여전히 크게 보여지고 계세요. 현재 두 분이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자신의 바운더리 다지시면서 좀 자신 생활을 즐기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세요. 전갈분들 또한 이 관계에 너무 집중을 하셨다라기보다 좀 어느 정도 밸런스도 잘 맞춰 나가시면서 자신의 생활에 좀 잘 적응해서 나가시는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은 오히려 전갈분들이 잘 지내시는 모습 때문에 더 자신이 힘들고 자신을 원망하는 그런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이 중에 오늘도 전갈분들은 소식 받으실 수도 있는 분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소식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실 것 같으세요. 열에 한 분 정도는 받으실 수 있는 모습들이시고, 다른 분들은 계속 갈등하시면서 우선은 내 바운더리를 다져놓자. 추후에 함께 할 때 그 만족감 느낄 수 있도록 내가 더 성장해 있자. 내가 도움 줄 수 있는 누군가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 좀 자신을 위해, 성장을 위해 힘쓰고 계신 모습들이시고, 굉장히 전갈분들과 함께 섰을 때 감정적으로 만족감들이 크셨던 모습이세요. 지금 여전히 그 아픈 감정들, 그 끝을 품고 계신 상대방 분들이 많아 보이셔서요. 일단은 자신에게 힘쏟는 부분으로 좀 그 에너지 전환시키시려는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그럼 상대방 분들이 전갈분들에게 전하고 싶어 하시는 메시지 뽑아볼게요. 큰 기쁨이셨대요. 그리고 가슴이 많이 아프시고 슬프시다라고 나오시고요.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집착하지 마 라고 나오고 <laughs> 계시고요. 나도 곧 너에게 갈 거야. 미안해. 나 용서해줘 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난 너에게 중독되었다 라고 나오세요. 기승전결이십니다. <laughs> 그러면 참 뽑아볼게요.
T 나오고 계시고요. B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A 나오고 계십니다. 지금 개인의 성장 두 분 다 좀 자신의 길에서 많이 노력하시면서 자신의 길 닦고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세요. 자신의 바운더리 다지시는 모습들이시고요. Q도 나오고 계시네요. 두 분 이미 끝나 계신 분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혹은 아까 예체능 쪽으로도 말씀드렸지만 뭐 의약품, 약 관련해서 약학과 학생이실 수도 있으시겠네요. 혹은 뭐 정말 약물 중독 쪽으로 문제가 있으시다라거나 두 분이 서로의 누군가의 죽음을 곁에서 지켜주셨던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좀 해외 관련돼서 많이 보이시는데요. 오늘 전갈분들 뭐 유학 중에 만나셨을 수도 있으실 것 같고요. 뭐 코인이라던가 뭐 여행 중 만나셨을 수도 있으시고 좀 외화 관련해서도 많이 보여지시기 때문에 뭐 일적으로 출장을 가셨다가 혹은 뭐 해외 외국 지사에서 만나셨거나 뭐 여러 가지로 뭐 국제 커플들도 있으실 수 있고 장거리 커플들도 있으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오늘 공기원소분들과의 그 연결되신 분들이 많이 보여지시네요. 쌍둥이 천칭 물병분들과 좀 관련되신 분들 혹은 그 에너지 크게 영향력 받으시는 분들 혹은 끌어당김이라던가 시크릿 하시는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긍정적인 생각 그리고 확언들 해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으세요. 또한 두 분의 관계에 결혼까지도 가실 수 있다라고 웨딩링 나오고 계십니다. 반지로 저는 이 참을 웨딩링 반지로 설명해 드리는데요. 두 분 우주의 메시지로는 지금 함께 어떤 비전을 쉐어하실 수 없는 분들이시다라고는 나오고 계셨지만 지금 개인의 성장을 위한 시간이시기 때문에 두 분이 그 성장 더 하신 후에 만나셨을 때 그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들로 두 분 다시 함께 하셔서 결혼까지 가실 수 있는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또한 이 관계는 누군가가 정말 회피 성향이 크셨던 분들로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뭐 유니폼을 입는 직업 갖고 계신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뭐 아르바이트이실 수도 있고 정말 자신의 전업이실 수도 있으신데요. 유니폼 관련해서 그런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또한 가을에 좀 두 분의 관계에 중요한 에피소드가 있으셨던 분들, 그리고 어떤 이벤트가 있으셨던 분들, 혹은 다가오는 올 가을쯤 두 분이 다시 마주하실 수 있으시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고 계세요. 두 분 굉장히 서로에게 큰 시너지, 밝은 시너지, 밝은 에너지 주셨던 분들로 읽혀지세요. 또한 함께 하실 때 굉장히 즐거우셨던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안타깝게 왜 이렇게 되셨는지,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 관계 바라봐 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한 두 분이 좀 오래 만나오셨던, 오래 알아오셨던 분들이실 수도 있으신 모습이십니다. 두 분 합이 맞으셨을 때, 정말 그 음, 양의 조화가 이루어지셨을 때 다시 그 문제 풀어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로 읽혀지고 계세요. 두 분의 문제는요, 두 분이 함께 풀어나가실 수 있다라고 읽혀지세요. 단지 지금은 그 타이밍이 아닌 때로 보여지고 계시기 때문에 개인의 성장, 자신의 성장에 힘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전갈분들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길 바래요. 오랜만에 집에서 또 리딩 도움 드리려고 하니까 살짝은 어색하지만 또 마음은 좋습니다. 도움 되어드렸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전갈분들 리딩 도움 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